장이 시작해가지고 한 십팔 분 정도 흐르고 있는데요. 지금 뭐 이제 수급 매수에 매수존을 주려고 하죠. 자, 그럼 직전 저점을 보고, 자, 직전 저점을 보고, 자, 매수로 진입하겠습니다. 예, 자, 직전 저점을 보고, 자, 매수로 진입을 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자, 수급 매수의 매수존을 보고, 자, 매수로 진입을 했습니다. 지금 보면은 수급은 지금 매수로 들어오죠. 매수로 들어오고, 지금 매수존이고. 자, 그러면은 저점을 빠져주면은 요거, 요거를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추가가, 자, 추가를 해도 되는 자리입니다. 예, 수급이 매수니까, 예, 그렇게 해서, 자, 추가를 했고요. 자, 추가한 것은, 자, 익청 준비하고, 자, 추가한 것은 익청 준비하고, 자, 예. 자, 추가한 것은 익청 준비하고, 지금 하나가, 하나가 지금 추가가 되어 있고요. 지금 수급 매수입니다. 자, 수급 매수. 자, 어, 어, 밀리나요? 자, 밀리면은, 자, 그러면은요, 혹시 매수를 안 했으면은, 자, 직전 저점을 보고, 자, 매수를 하세요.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저, 저는 여기서 추가할게요. 자, 저는 여기서, 자, 추가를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자, 추가가 됐고요. 자, 추가한 것은 또 이렇게 익청을 준비해 놓고요. 어, 자, 수급이 매수인데 조금 밀리고 있는데, 예, 좀 밀리고 있는데, 자, 밀려도, 밀려도, 자, 수급이 매수입니다. 매수. 예. 자, 여기서 하나를 더 준비를, 받을 준비를 하고요. 예. 자, 자, 여기서, 예, 그렇게 해서 다 이것도, 자, 추가가, 자, 세 개가 되어 있습니다. 추가한 것은, 자, 익청을 준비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수급이 매수니까요. 이걸 꽃놀이표로 가지고 가면 됩니다. 그래서 추가한 것은 익청하고, 추가한 것 익청하고, 자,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자, 예, 그렇게 해서, 자, 네 번째 거는, 자, 익청을 했고요. 이제 세 번째 거, 자, 세 번째, 세 번째 것도, 자, 익청, 예, 세 번째 것도, 자, 익청을 했고요. 예, 차곡차곡, 자, 익청만, 자, 수급만 합니다. 예, 빠져주면은 익청한 것 가지고 또 저점 기다리고, 어, 예, 쭉쭉 올라옵니다. 자, 자, 이것도, 자, 이것도, 예, 그 이것도, 자, 익청이 됐어요. 어이구, 이 돈이 얼마야? 벌써. 예, 자, 이제 한 개 남아 있습니다. 자, 이제 한 개 남아 있는데, 물러가면 이제 빨간 선 위로 올라가겠죠. 빨간 선 위로 올라가면은, 어, 고점을 뚫을 가능성도 있고요. 예, 고점을 뚫을 수도 있는, 있을 가능성도 있고, 네. 그러면 오십만 원 됩니까? 자, 오십만 원, 자, 되는 곳에다가, 자, 일단은 익청을 하겠습니다. 자, 자, 예, 조금 저 빨간 선 위로 가면은 고점을 뚫을 가능성도 있기는 한데, 자, 이제 뭐 수익이 크니까 일단 오십만 원 챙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그렇게 해서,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오십삼만 구천 원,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그거는 여기가 매수존이죠. 어, 매수존. 이렇게 매수존. 예. 하여튼 매수할 때는 매수존이 있느냐, 있느냐. 그럴 때 이 수급이 매수죠. 그럴 때 이 수급이 매수. 어, 이것이 무조건 진입자리다. 무조건 진입자리를 아는 것은 행복이라 그랬죠. 예, 행복이다. 그런데요, 지금 장이 변동성이 너무 심합니다. 아, 변동성이 너무 심하니까요. 추가를 하더라도 조금 폭을 넓히고, 넓히고, 좀, 조금 사소한 것에는 좀 참는, 참아보는, 어, 그렇게 장을 운영하시기 바랍니다. 상당히 움직이는 폭이 큽니다. 뭐 꼭 뭐 그냥 해외 선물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어, 그리고 폭이 큰 걸 감안하고, 어, 장을 갖다가 보시고, 나 진, 폭이 너무 크게 움직이니까 나 좀 곤란하다 하면 안 하시는 것도 좋아요. 지금 보니까 장이 굉장히 심하게 지금 흔들리고 있습니다. 자, 아침에 우리 오십삼만 구천 원을 지금 수익을, 어, 확정을 지어 놓고 있는데요. 자, 여기를 보면은 지금 여기가 이렇게 지금 전체가 지금 이렇게 매수존이 되고 있잖아요. 그럼 얘가 가면은 여기를 돌파할 가능성이 있어요. 여기 돌파하면 뭐 거의, 거의 고점이니까 이것이 지금, 지금 이 고점을 뚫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이, 뚫을 가능성이. 어? 어.
그러면 또, 또 여기는 또, 또 매도존이죠. 그죠? 매도존. 그러니까 지금 매수존과 매도존이 여, 여기에 공유를 하고 있는데, 어, 수급은 양수급은 매수죠. 어, 양수급은 매수니까 매도보다는 매수가 좋죠. 그러면 요 매수는 어디까지 올라온다? 어, 요 자기값 위로 올라올 것이다. 어, 이 자기값 위로 올라올 것이다. 이렇게 보이는 매도도 조금 조심하면서 관망을 하면서, 현재 지금 매도존은 대구는 있어요. 근데 양수급이 지금 매수니까 조금 관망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이거는 항생인데요. 자, 고점에 받쳐놨더니, 자, 순간적으로 지금 요렇게, 자, 고점에서, 자, 매도가 됐습니다. 이거 보면은 이제 수급 매도의 매도존이죠. 그래서 고점에 받쳐놨더니, 자, 매도로, 자, 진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진입한 것이 지금 수익 나고 있는데요. 음, 예. 자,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수급 매도의 매도존. 예. 지금 수급 매도의 매도존. 아, 예. 자, 수익이 자, 쭉쭉 나고 있는데. 자, 그러면은 뭐 한 이 정도 선에서, 자, 일단 한번 익청을 하겠습니다. 예. 그 정도 선에서 일단 익청하면은, 예, 그렇게 해서, 자, 이십사만 원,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항생, 아, 이십삼만 사천 원. 아주 뭐 가볍게 익청을 하죠. 자, 그거는 요, 요 위가, 요 위가 매도존이죠. 매도존. 아이, 파란선이 여기 있어요. 아, 매도존. 요 위가 매도존이죠. 아, 매도할 때는 매도존이 있느냐. 아. 자, 그럴 때 이, 요 수급이, 요 수급이 매도죠. 수급이 매도. 자, 이 자리가 무슨 자리? 이 자리가 무슨 자리? 어, 무조건 진입자리. 조건이 없어요. 어, 무조건 진입자리는 무조건 수익 나는 자리죠. 어, 무조건 진입자리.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서 진입할 거냐. 아, 이것이 최대 관건이잖아요. 최대 관건인데 요 수급이 해결을 해주는 거야. 아, 이런 자리는 무조건 진입해라. 아, 이런 자리는 무조건 진입해라. 아, 그래서 무조건 진입자리죠. 아, 이렇게 무조건 진입자리를 안다는것은 축복이죠. 축복. 행복이라면 행복. 그래서 자, 국선도 오십, 오십삼만 원. 오십삼만 원. 항생도 이십삼만 원. 자, 항생도 이십삼만 원. 자, 가볍게 아침에 이렇게 수익으로 자, 출발을 합니다.
항생이 또 고점을 줍니까? 어, 그러면 또 고점에서 매도하면 되죠. 수급이 매도니까요. 어, 예. 자, 고점이 어딘가요? 여긴가? 여기가? 자, 예. 자, 자, 고점에서 받칩니다. 예. 그래서 자, 고점에서 매도로 진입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올라오면은 추가하면 되죠. 예. 추가하는 것이 오히려 대박으로 가는 지름길이에요. 그래서 추가할 수 있는 자리가 있느냐? 아, 이것이 수익을 내는데 광, 어, 쭉 올라오네요. 올라오면 추가하면 되죠, 뭐. 자, 자, 그래서 자, 올라간 거, 자, 진입된 거, 자, 여기서 이제 자, 익청합니다. 익청. 아, 미리 받쳐놨더니 막 순간적으로 돼버리죠, 추가가. 자, 추가한 것을 자, 익청합니다. 익청. 예, 그래서 자, 추가한 것은 자, 일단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추가할 자리가 있느냐. 아, 추가한 것이 익청만 되면은 대박이 되죠. 예, 지금 요, 여러분 이것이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자, 수급 매도의 매도존. 저는 한 오십만 원 선 되는 선에서 자, 일단 익청을 하겠습니다. 예, 직전 저점에, 직전 저점을 보고 자, 익청을 하겠습니다. 자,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예. 자, 예. 자, 그렇죠. 예, 쭉 빠져줍니까? 자, 자, 여기가 한 오십만 원 정도 되거든요. 아, 예. 자, 거기에서 자, 또 익청을 자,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만세이죠, 만세, 만세. 아, 보십시오. 지금 여기가, 여기가 매도존이죠. 매도존, 매도존. 아, 매도할 때는 매도존. 자, 얼마나 좋습니까? 자, 그럴 때 요 수급이, 요 수급이 매도죠. 수급이 매도. 이 자리가 무슨 자리? 무슨 자리? 어, 무조건 진입자리. 자, 우리가 어디서 진입할 거냐? 그 진입자리를 알면은, 알면은 고생 끝 행복 시작이죠. 아, 우리는 그래서 진입자리를 알고 있단 말이에요. 이게 행복인 거예요. 이게. 이게 행복인 거예요. 자, 무조건 진입자리를 안다 일 번. 선생님 자꾸 그걸 강조하시는데 그게 뭡니까? 모른다 이 번. 아, 무조건 진입자리 다 알죠? 너무나 간단하잖아. 너무나 간단하잖아.
아, 그러죠. 아, 무조건 진입자리는 요 매도존의 수급 매도. 일때는 매도로 무조건 진입자리. 매수는 매수존의 수급 매수. 너무나 간단하죠. 아, 어제 우리가 특강도 했고. 자, 항생도 오십사만 육천 원, 국선도 오십삼만 원, 어? 일백, 일백, 월 이천, 일백이죠. 예, 참 시장만 열리면 우리는 아, 이렇게 수, 어, 수급, 어, 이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뉴얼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매뉴얼이 중요하죠. 내가 어떻게 수, 수익을 낼 거냐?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뉴얼이 있느냐? 아, 우리는 있다. 무조건 진입자리라는 이 엄청난, 어? 이 엄청난 자리를 우리는 알고 있다. 아, 그게 매뉴얼이죠. 오십사만 육천 원. 자, 참 감사하죠. 예, 참 감사합니다.
이거는 이제 오후장 들어가지고요. 나스닥입니다. 나스닥. 자, 나스닥이 매수존을 주죠. 자, 그런데 수급이 매수죠. 어, 무조건 진입자리죠. 자, 그래서 무조건 진입하겠습니다. 자, 저점을 보고, 자, 무조건 진입합니다. 예, 그래서 무조건 저점에 받쳐서 진입을 했습니다. 무조건 진입자에서 추가가 되면은 대박이라 그랬어요. 어, 자, 요거 추가합니다. 자, 저점을 보고, 자, 추가를 합니다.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예, 그렇게 해서, 자, 추가가 되었습니다. 빠져주면은, 어, 추가하면 되죠. 어, 좀 밀리고 있는데요. 자, 그래도 수급이 전혀 이상 없죠. 자, 수급이 딱 받쳐주고 있습니다. 매수로. 자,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자, 수급 매수의 매수존. 예, 그렇게 해서, 자, 두 번째 것도 추가가 됐고요. 이제 추가된 것을 갖다가 세 번째 것은 두 번째에, 두 번째 것은 첫 번째 것에, 자, 익청을 하겠습니다. 오는 것도 쭉쭉 올라오죠. 예, 그럼 여기서, 자, 익청을 합니다. 자, 익청을, 어, 자, 익청을, 자, 익청을, 자, 예, 그렇게 해서, 자, 어, 세 번째 진입한 것은 두 번째 진입가에, 자, 익청하고, 익청, 익청한 것은 또, 어, 저점에서 기다리겠습니다. 아, 이제 두 개 중 이제 한 개를 갖다가 또, 또 익청 준비를 합니다. 예, 자, 이 고점에서, 자, 일단 한 개를, 자, 한 개를, 자, 예, 한 개를, 자, 직전 고점에서, 자, 익청합니다.
자, 익청. 예, 그렇게 해서 자, 익청했고요. 자, 이제 뭐 원래 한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원래 한 개는 자, 일단은 빨간 선을 갖다 넘기겠죠. 아, 완전 대박입니다. 예. 자, 이것이 수급입니다. 아, 오로지 우리의 기준은 수급이다. 수급이다. 오로지 수급을 보고 하는 매매입니다. 예. 자, 그러면은 어우, 이 돈이 얼마? 자, 구십만 원이 넘어갑니다. 어, 그러면 자, 여기서 자, 익청합니다. 예. 자, 자, 직전 고점까지 볼라 그랬는데요. 아우, 돈이 구십만 원인데 챙겨야죠. 예, 예. 그렇게 해서 자, 익청을 자, 완료했습니다.
자, 구십일만 육천 원. 아, 자, 역시 수급이죠. 어, 여기가, 여기가 뭐다? 여기가 매수존. 예, 매수존. 자, 매수존에서 그럴 때 수급이 매수. 매수. 아, 무조건 진입자리죠. 아, 요것이 무조건 진입자리. 조건이 없어. 아, 그래서 우리가 무조건 진입자리를 알고 있다. 아, 이런 무조건 진입자리에서만 진입을 하라. 그러면은 무조건이니까 뭔다? 아, 무조건 수익이다. 조건이 없어요. 무조건 수익이다. 얼마나 행복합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예. 이 무조건 진입자리를 안다는 거는, 어? 아, 그만큼 행복이란 말이에요. 행복. 자, 우리가 오늘 국선도, 자, 국선 한번 볼까요? 자, 국선도 여러분들 보십시오. 자, 국선도 백이십만 원, 백이십삼만 원. 해선도, 해선, 해선도 구십일만 원. 이거 얼마야 돈이? 이백십사만 원. 호호, 야, 이거 정말로 멋있는 직업이죠. 아, 정말로 우리가 멋있는 천하에 없는 아주 좋은 직장이란 말입니다. 이 좋은 직장에서 반드시 수익을 내야 됩니다. 어, 손실 없이. 그렇게 하려 그러면은 무조건 진입자리를 기다려라. 아, 무조건 진입자리를 찾아라. 아, 무조건 요 진입자리에서는 우리가 무조건 진입하는 거예요. 조, 조건이 없어, 조건이. 매수할까 말까가 아니라 매수하라는 거예요. 매수, 매수하라는 거예요. 매수할까 말까, 아, 이거, 야, 이거 어떻게 될까? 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왜? 요 수급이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수급으로, 아까 누가 그랬죠?
수급으로 기준을 하니까 이렇게 매매하기가 편하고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어, 아까 누가 어, 채팅창에 올렸죠. 바로 우리는 그 기준이 기준이 수급이란 말이에요. 기준이. 그러니까 아까 우리 해선 이 복덩이가, 수급의 복덩이가 오늘도 구십일만 원, 국선 백이십삼만 원. 우와, 멋있죠? 정말 자랑스러운 직업입니다. 자, 저는요 여기까지 하고요. 카페 가서 또 차를 한잔하고 바람을 쉬고 올 테니까 어, 수급표는 계속 제공할 테니까요. 항상 수급 매수의 매수존, 수급 매도의 매도존, 여기서만 진입하면은 무조건 수익이 난다. 아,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참 시장 감사하죠. 어, 예. 자, 여기까지 저는 진입하겠습니다. 예.